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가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너희를 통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이다. 내가 이렇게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곧 내가 너희의 조상에게 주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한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 20장 41절로 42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고 장차 자기 몫으로 받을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떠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입니다. 아직도 어둠 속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머지않아 빛, 곧 큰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늘을 향하여 얼굴을 들고 서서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이 행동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얀 빌렘 슐터, 위르겐 행키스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